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교단 살림을 이끌어갈 신임 사무총장에 안양충신교회 박종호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백석총회는 지난 11일 증경회장단과 전현직 임원, 상비부서장 및 노회장 200여 명 가운데 제비뽑기를 통해 선거인단 50명을 선출했습니다. 금권선거를 막기 위해 교계 최초로 선거인단 제도를 시행 중인 백석총회 대표총회장 장종현 목사는 이번 선거를 통해 총회를 위해 희생과 봉사에 나서는 섬김의 종이 선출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선거제도를 개혁하지 않으면 미래가 어둡다고 항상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부정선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시작한 것만큼 예수님 오셔서 다 이 세상을 천국으로 만들 때까지 이것이 실행이 되어야 건강한 총회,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총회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신임 회장단으로는 총회장의 광음교회 김동기 목사, 부총회장의 양문교회 이승수 목사, 장로 부총회장의 한국중앙교회 고기성 장로가 만장일치 기립박수로 무투표 추대됐습니다.
개혁주의생명신학의 기치를 들고 목회자의 심정으로 총회를 받들어 섬겨왔습니다. 교회를 개척하여 35년 동안 변함없이 교회 성도들을 목양하고 지켜내고 세속주의에 빠져들지 않도록 최선을 기울여서 목회해왔습니다. 그런 심정으로 총회를 잘 섬기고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선으로 관심을 모았던 사무총장 선거에서는 기호 1번 경복궁교회 이경욱 목사가 후배들을 위해 길을 열어주겠다며 사퇴했습니다. 후보자는 기호 2번 군포평안교회 김흥렬 목사, 기호 3번 안양충신교회 박종호 목사로 압축됐습니다. 50명의 선거인단이 참여한 투표 결과 김흥렬 목사 20표, 박종호 목사 28표, 기권과 무효 2표로 박종호 목사가 최종 당선됐습니다. 박종호 신임 사무총장은 총회 살림을 도맡을 행정 책임자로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무총장은 총회 살림을 책임진 자입니다. 노회와 교회들을 살피고 각 상비부를 섬기는 일을 중점으로 하겠습니다. 돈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재정을 투명하고 깨끗하게 관리하겠습니다.
대외 연합사업을 전담할 총무에는 현 총무인 장형준 목사가 재지명돼 한교총, 한장총 등 연합기관 회의에 교단 대표로 참여합니다.
선출된 임원들은 오는 9월 열리는 백석총회 제48회 정기총회에서 선관위 보고 후 총대들의 인준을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한편 선거를 마친 후 열린 실행위원회에서는 학원선교위원회 신설, 가정성폭력예방위원회 신설, 장애인주일 제정 등 다음 세대 복음화와 교단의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는 안건들이 상정됐습니다. 아이굿뉴스 김수연입니다.